어, 어쩌면 이 책에 등장하는 인물이 급류에 휩쓸렸다라기보단 와류에 좀 부딪혔다라는 느낌을 더 받았어요. 와류 혹시 아시나요, 여러분? 많이 모르시죠? 저도 이 책 읽고 알았거든요. 와류가 그 왜 우리 계곡 놀러 갔을 때 가끔 와류 조심하세요 이런 표지판이 있대요. 근데 이제 그 와류가 뭐냐면 물속 안에서 소용돌이가 치거든요. 그런데 이제 그 와류를 만났을 때 어, 도망쳐야 돼 하고 헤엄쳐 나오면 오히려 더 빠져서 죽을 수도 있대요. 대신에 이제 그 와류를 만났을 때 살 수 있는 방법은 바닥까지 잠수를 해서 내려갔다가 올라와야 살 수 있다는 거예요. 근데 그 와류라는 뜻이 뭔가 되게 인생과 닮아 있다라고 느꼈거든요, 저는. 뭔가 어떠한 일이건 좀 문제가 생겼을 때 회피한다거나 그냥 가볍게 그냥 이제 떠나보내면 사실 그 정도밖에 안 되는 거잖아요, 그 문제는 저에게. 근데 그 문제를 딱 정면으로 마주했을 때 뭔가 더 저에게 큰 뭔가 도움을 주는 것 같더라고요. 뭔가 더 성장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와류라는 단어가 굉장히 매력적이게 느껴져서 쓴 곡입니다. 어, 제가 물 한 번만 마시고. 여러분, 날씨가 진짜 갑자기 추워지지 않았어요? 그죠? 저희 얼마 전까지 볼 때만 해도 막 여름 같아서 막 반팔 입고 나타났었는데 갑자기 한겨울 룩으로 <laughs> 나타나서 뭔가 시공간을 넘나드는 느낌이 좀 드네요. 여러분, 감기 조심하시고 항상 건강이 우선입니다. 아시죠? 네. <laughs> 어, 좋아요, 좋아요. 수줍은 여러분들도 저는 좋습니다. 그러면 와류 한번 들려드릴게요.
기억나 눈부시게 쏟아지던 햇별 아래 반짝이며 일렁이던 수면 위로 마주친 두 눈 속에서 난 날 봤던 거야. 이건 예기치 못한 와류였음을. 음, 음.
어두운 고요 속에 혼란스러운 소동 사고와 사건 뒤에 휘몰아치던 그날 하나 둘셋 속절없이 빠져들어간다. 아득히 소용돌이치는 깊은 곳으로 숨을 꾹 참고 다시 일어서 뛰어올라 저 수면 위로. 음, 아. 불량품 조각 같은 감정들이 밀려들어 그 사이로 헤엄쳐 나올 수 있으려나. 다시 하나 둘셋 속절없이 빠져들어간다. 아득히 소용돌이치는 깊은 곳으로 숨을 꾹 참고 다시 일어서 뛰어올라 저 수면 위로. 야속하게도 매섭게 몰아치는 물살에 석하게도 흘러가리라 착각 속에 순간에 무모한 용기를 내게 불어넣어줘. 온전히 가라앉을 수 있도록 둘셋 속절없이 빠져들어간다. 아득히 소용돌이치는 깊은 곳으로 숨을 꾹 참고 다시 일어서 뛰어올라 저 수면 위로. 음, 아, 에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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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오. 뚜름둠 뚜름 뚜르뚜 뚜름둠 뚜름 뚜름.